사랑합니다. 그레이트홍쌤의 과학실에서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요, 흥분의 전도입니다. 뉴런이 자극을 받아 세포막의 전기적 특성이 변하는 것을 바로 흥분이라고 합니다. 이 흥분이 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축삭 돌기를 따라서 이동하는 현상을요, 바로 전도라고 해요. 그래서 흥분의 전도라고 할 수가 있고요. 세포가 있다면 그 세포막을 기준으로 세포 안쪽과 세포 바깥쪽이 있겠죠? 자, 여기서 막전위라는 개념을 잘 알아두셔야 하는데, 바로 세포 외부를 기준으로 세포 내부의 상대적 전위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 전위라는 것은 전기적 위치 에너지 차이예요. 그래서 기준이 필요하잖아요. 세포 외부를 기준으로 세포 내부를 측정한 겁니다. 자, 그것을 어떻게 측정하냐? 바로 뉴런의 축삭 돌기의 미세 전극을 이렇게 안쪽과 바깥쪽에 설치하고 전기적 위치 에너지 차이, 즉 전압이 얼마일까 측정해 본 겁니다. 자, 그랬더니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라는 이 전압이 나왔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안쪽이 상대적으로 마이너스 전기를 띠고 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세포 안쪽과 세포 바깥쪽의 전기적 특성이 차이가 나는데, 이 차이의 원인을 알기 전에 우리는 통로와 펌프에 대해서 알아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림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듯이 세포막은 지질 성분입니다. 그러니까 뭐 나트륨, 칼륨 같은 전기를 띤 이온들이 세포 밖과 안쪽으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세포막을 통과하여 이동하기 위해서는 단백질로 이루어진 이런 통로, 그리고 에너지를 사용한 펌프, 이런 방법을 이용해야 안과 밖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보면은 두 가지 통로와 한 가지 펌프가 나와 있는데요. 이것을 여러분이 잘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나트륨 통로는 나트륨을 세포 밖에서 세포 안으로, 자, 이, 이 부분 잘 기억하세요. 이 통로를 통해서 안팎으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한쪽 방향으로 일방통행으로 이동합니다. 밖에서 안으로만 나트륨 이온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칼륨 이온은요, 세포 안에서 세포 밖으로. 자, 이, 여기서 또 하나, 자, 확산시킨다. 자, 확산이라는 것은 물질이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에이티피를 소모하지 않는 물질의 이동 방법입니다.
어, 세 번째로 나트륨 칼륨 펌프가 있어요. 자, 통로와는 다르게 펌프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자, 이 펌프는요, 나트륨은 세포 밖으로, 칼륨은 세포 안으로 능동수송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에이티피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물질의 이동 방법, 능동수송. 자, 여기서 나트륨은 세포 밖으로, 칼륨은 세포 안으로, 이 방향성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고요. 자, 이때 능동수송은 물질을요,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에이티피를 이용해서 물질을 이동시키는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이 이 부분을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이것을 바탕으로 자극이 없이 그냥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 안쪽은 마이너스로, 바깥쪽은 플러스로 전기적 특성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를 바로 나눌 분을 써서 분극이라고 하는데요. 분극 상태일 때 마이너스 십 밀리볼트의 전위값을 바로 휴지전위라고 합니다. 이 원인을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나트륨 칼륨 펌프가 세 개의 나트륨을 세포 밖으로, 두 개의 칼륨을 세포 안으로 이동시킵니다. 나트륨을 바깥쪽으로 세 개, 플러스가 하나, 둘, 셋 이게 나가는 거예요. 자, 안쪽으로 칼륨이 하나, 둘 이렇게 플러스만 놓고 보면은 어, 나트륨 칼륨 펌프에 의해서 플러스 전기가 바깥쪽에 더 많이 쌓이게 되겠죠. 그래서 바깥쪽은 플러스, 안쪽은 상대적으로 마이너스가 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나트륨 통로는 닫혀 있습니다. 자, 자극이 없는 분극 상태일 때 나트륨 통로는 닫혀 있어요. 그러니까 밖에서 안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통로를 통해서. 칼륨 통로도 대부분 닫혀 있지만 일부 칼륨 통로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나트륨 칼륨 펌프에 의해서 칼륨이 자꾸 안쪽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럼 칼륨이 이렇게 많아졌죠. 자, 칼륨 농도를 보면은 칼륨은 고농도, 그리고 바깥쪽이 칼륨이 저농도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열려있는 일부 통로를 이용해서 칼륨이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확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미미하게 이렇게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칼륨이 플러스 전기를 띠고 있는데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니까 바깥쪽은 상대적으로 더 플러스로, 안쪽은 상대적으로 더 마이너스로 이렇게 전기가 형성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 세포 안에 음전하를 띠는 단백질들이 세포 안은 더욱더 마이너스로 유지할 수가 있죠. 자, 결국에 세포막을 기준으로 전기적 특성이 이렇게 나뉘었죠. 그래서 이것을 바로 분극이라고 하고요. 휴지전위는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다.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좋겠고, 이것은 바깥쪽을 기준으로 안쪽을 측정했을 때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다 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극이 없었을 때는 휴지 전위를 유지한 채 분극 상태로 있겠지만 이 뉴런에 자극이 주어졌을 때는 어떤 막전위의 변화가 있을까요? 자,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흥분 시 막전위의 변화인데요. 왼쪽에는 막 안쪽과 바깥쪽의 이온의 분포, 그리고 세포막에는 나트륨 통로와 칼륨 통로, 그리고 나트륨 칼륨 펌프가 이렇게 존재하는 그림입니다. 자, 오른쪽은 그래프인데요. 그래프를 보시면 세로축은 막전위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로축은 시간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방금 어, 공부했던 분극은요, 자극을 받지 않았을 때 나트륨 통로는 닫혀 있고 그리고 칼륨 통로는 닫혀 있는데요. 자, 일부는 항상 열려 있어서 칼륨 통로를 통해서 칼륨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트륨 칼륨 펌프가 항상 작동합니다. 자, 이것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내용을 설명하는데 항상 작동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때 휴지 전위를 유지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프에서 보면은요, 휴지 전위를 유지하는 자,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 자, 일 번 구간입니다. 이 닫혀있는 나트륨 통로와 칼륨 통로는요, 전기적 특성 변화를 감지하여 열립니다. 그러니까 뭔가 막전위가 변해야만 열리게 되는 그런 통로다. 여러분이 이렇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탈분극인데요. 어, 역치 이하의 자극을 받았을 때, 자, 여기서 역치라는 것은요, 우리가 자극을 받았지만 반응을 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일부러 반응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자극을 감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자극을 감지해서 반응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자극의 세기를 역치라고 합니다. 그 역치 이하의 자극을 받았어요.
자, 그럴 때 나트륨 통로는요, 일부만 열립니다. 그리고 칼륨 통로는 아직 닫혀 있어요. 그 열린 통로로 인해서 세포 밖에서 세포 안쪽으로 이게 나트륨이 유입이 되게 됩니다. 분극 상태에서 세포 바깥쪽은 플러스로, 세포 안쪽은 마이너스로 유지하고 있었는데 플러스 전기를 띤 나트륨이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상대적으로 마이너스 성질에서 플러스 성질로 조금씩 가겠죠. 자, 그래서 막전위가 상승하게 됩니다. 자, 그 그림이 바로 여기 이 번이에요. 마이너스 칠십에서 이제 마이너스 오십까지 이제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자, 여기 그래프에 보면은 역치 전위가 있어요. 역치 전위에 도달해야 어, 삼 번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역치 전위에 도달하지 못하면 이 번에서 그냥 다시 일 번으로 휴지 전위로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삼 번을 볼게요. 자, 이 번과 삼 번이 똑같이 탈분극인데, 자, 다른 점은 역치 이상의 자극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역치 이상의 자극을 받았을 때, 자, 이 번에서 막전위가 상승했다가 이 역치 전위 이상으로 이제 전위가 변하게 되면은 누가 감지를 하냐면, 자, 나트륨 통로와 칼륨 통로가 감지하게 됩니다. 전기적 변화를 감지한 나트륨 통로가 동시에 열리게 되고요. 폭발적으로 나트륨이 안쪽으로 확산이 되게 돼요. 삼 번 구간을 보시면 마이너스 오십에서 플러스 삼십오까지 막전위가 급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쪽에 나트륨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이 안쪽은 플러스로, 바깥쪽은 상대적으로 마이너스가 돼버려요. 자, 나트륨 통로는 대부분 열렸습니다. 다 열렸다고 보시면 돼요. 아주 많이 열립니다. 자, 칼륨 통로는 전기적 변화를 감지한 칼륨 통로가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는데 나트륨이 거의 다 열렸을 때 칼륨은 이제 막 열리려고 준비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닫혀 있습니다. 자, 막전위는 급상승하고요. 활동전위라는 게 발생합니다. 자, 활동전위는 삼 번 구간을 보시면 자, 플러스 삼십오까지 도달했죠. 이렇게 발생한 어, 전위를 바로 활동전위라고 합니다. 자, 나트륨의 폭발적인 유입, 활동전위를 일으키는 가장 큰 포인트다. 여러분이 짚고 넘어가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재분극인데요. 자, 활동전위에 도달한 이 시점 이후에 사 번 구간을 보시면 전위가 다시 이렇게 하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막전위가 하강하는 이 부분을 바로 재분극이라고 하는데요. 다시 이제 분극 상태로 돌아가려는 거예요. 자, 나트륨 통로는 이 활동 전위가 일어난 직후에 바로 모두 닫힙니다. 자, 그러고 나서 아까 어, 삼 번에서 이제 막 열리려고 준비했던 칼륨 통로가 대부분 열려요. 여기서 재분극의 가장 큰 원인, 바로 이 칼륨 통로가 대부분 열리기 때문에 막전위가 하강한다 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자, 안쪽에 분명히 아까 나트륨 때문에 안쪽에 플러스를 띠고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플러스 전기를 띤 칼륨 이온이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통로를 통해 밖으로 나갑니다. 자, 플러스 전기가 점점 사라지겠죠? 그래서 막전위가 다시 점점 점점 휴지 전위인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 근처까지 이렇게 도달하게 돼요. 자, 그런데 칼륨 통로가 여전히 일부 열려 있습니다. 칼륨 통로가 굉장히 늦게 닫힙니다. 얘는 늦게 열리고 늦게 닫혀요. 자, 칼륨이 계속 빠져나가는 거예요. 분극 상태에 거의 도달했는데 계속 칼륨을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쪽은 더더 마이너스, 바깥쪽은 더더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 번 보시면은 휴지전위보다 더 아래로 내려가요. 자, 칼륨 통로가 이렇게 계속 일부 열려 있기 때문에 어, 막전위가 휴지 전위 이하로 더 내려가게 됩니다. 이것을 과분극이라고 이렇게 부르고요. 하지만 곧 과분극이 되었다가 칼륨 통로가 닫힌 이후에 다시 휴지 전위로 회복이 되는데, 이 휴지 전위로 회복하는 힘은 바로 나트륨 통로가 닫히고 칼륨 통로가 닫힌 상황에서도 나트륨 칼륨 펌프 작동에 의해서 다시 분극 상태로 회복이 되게 됩니다. 이 휴지 전위로 회복이 되는 자, 이런 과정을 우리가 거칠 수가 있는 거죠. 이 그래프상에서는 육 번으로 되돌아오게 되죠. 지금까지 했던 내용이 완벽하게 숙지가 되지 않으면요, 막전위 변화의 문제는 정말 정말 어렵게 느껴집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흥분된 막전위가 어떻게 전도되고 흥분은 어떻게 다른 뉴런으로 또 전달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안녕!